웨이브 푸시업. 웨이브 푸시업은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나 뭐 골반 넓이 정도로 편안하게 벌려주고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어. 발끝을. 알았지? 자, 그 다음에 윗가슴 옆에 손을 대고 천천히 상체부터 일어나고, 그 다음에 완벽하게 일어난 상태에서 산자세로 등을 꾹 눌러주는 거예요. 스트레칭으로 꾹꾹 눌러주고 다시 돌아와서 하체 닫고 상체 내리면 됩니다. 다시 상체부터 올라와서 엉덩이 하늘로 떼고 산자세 다시 내려올게요. 부드럽게 한번 해볼게요. 상체 꾹 누르고 내려오면 됩니다. 어예.